안녕하세요. 타로 2 65. 자, 재능 전술 준비는 가속명령 썼고, 결전의 나팔, 무적영웅. 그다음 사용 영웅은, 자, 일단 대장. 몸 비틀 땐 누구다? 용병암 살짝. 레벨업도 안 했네. 예의가 아니긴 한데 솔직히 쓸모도 없어요. 이 레벨도 필요도 없고 등급도 필요도 없고 템은 무기는 아예 필요 없고, 봄바람차 혹시 몰라서 피 채울 일 있을까봐 꼈는데 필요도 없었고, 심판자의 구원이 적들이 그 버프가 많아가지고 한두 명은 끼는 걸 추천드립니다. 그 다음 글로리아 뭐 항상 들어가죠. 자, 각인을 했는데 꼬라지는 우리 다 비슷한 꼬라지죠. 골도 없어서 각인도 이제 다 쓰고 나서 <laughs> 남는 거다 보니까 받는 물리 데미지 감소 이러고 있고, 스킬은 알아서 보시고. 아, 맞다. 얘도 심판자 구원 꼈습니다. 누가 어떤 턴에 가까이 가서 지울지 저는 그것까지 예측을 못 해가지고 그냥 다 꼈습니다. 힐러는 이난나 썼는데 솔직히 이난나 여기서 1도 도움 안 되는 것 같고, 사만다가 100배 좋을 것 같고, 사만다 아니면 천사가 차라리 훨씬 나을 것 같습니다. 쪼리 하는 게 없어요. 그 소환 쓰고 하는 게 없고, 재사용이 그렇게 유용한 느낌이 없었습니다. 그래서 힐러는 다른 힐러가 더 낫지 않을까. 그다음 라비에 라비 <laughs> 받는 물리 데미지. 아니, 적들이 마디를 쏘거든요. 쓸모가 없었어요. 그냥 노리고 한 게 아닙니다. 다들 비슷하겠죠. 이거 악마 뭐 귀엽고. 아니, 각인 꼬라지 보면 웃음밖에 안 나온다. 일단 베이라 썼습니다. 베이라. 뭐 온갖 게 뭐라고 되는 건지도 모르겠고, 제2병 켰고, 악마 유혹 켰고. 그 다음 다 말했나? 하나 둘 셋 넷. 아니, 남의 거 그 깨신 분이 있어가지고 영상에 남의 거 참고해서 따라해봤는데 택도 없고 나는
예정된 스케줄이 있습니다.
그냥 이 캐릭 쓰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버티는 것 자체가 안 돼요.
함께 싸워요.
그 영상, 다른 영상 보면 한두 대를씩 버티던데 악마가 쌓이니까 한 대씩 버텨지긴 하던데, 이거 초반에 위치 그대로 옆으로 보내는 이유는 얘들이 꺾여요.
고마워요. 분부하십시오. 용서 못해!
정신 차려.
옆으로 안 보내면.
차!
한 마리 공짜 제거.
좀 하는데?
딱 두 마리 공짜 제거되고 나머지는 그냥 깡딜로 잡아야 돼요.
뭘로 하지?
제가 도울 수 있는 일이 있을까요?
그리고 이난나, 아마 이난나 장점은 평타에 방어력 감소, 마법 방어력 감소 있어가지고 은근 딜 잘 박히는 느낌?
어라? 베이라 세졌잖아.
그런 걸 따지면은 이난나가
승리가 머지않았어요.
정신 차려.
무난할 수도 있겠습니다.
뭘로 하지? 변신소리지롱.
난 더 강해질 거야.
야, 고맙다.
그런데 확실히 힐 사거리가 좋아가지고 힐주로 쫓아다니는 느낌? 쫓아다니는 느낌.
분부하십시오. 함께 싸워요.
야, 고맙다.
그리고 이 용병 얘는 최대한 기력을 아껴야 돼요.
몸풀기 끝.
망한 try 중에 한두 번이 기력이 없어가지고 망했거든요.
와라! 와라!
안 맞을 수 있으면 초반에 최대한 기력 아껴가지고 가야지 연속으로 계속 쓸 수 있습니다.
뭘로 하지? 멍청이 하나.
제가 도울 수 있는 일이 있을까요?
이런 거 말하는 이유는 똑같이가 잘 안 되잖아요. 솔직히 남의 거 보고 하다 보면 미세한 그런 게 있어가지고
알겠습니다.
정신 차려. 아직 안 끝났어.
가능하시고. 아, 그리고 이 중간에 놓은 타겟팅은
베이라, 지하게 간다.
제가 도울 수 있는 일이 있을까요?
그거예요. 광역기 쓸 때는 뭉친 거 위주로 쏘고,
어라? 베이라 세졌잖아.
도와줘서 고마워요.
많이 뭉치면 안 좋아요. 그러니까 그냥 평타는 한 칸, 두 칸, 세 칸, 네 칸 해가지고 제일 가까운 놈만 칩니다.
승리가 머지않았어요.
여기서 한
미안합니다.
나한테
이런 게
90턴 한 것 같아요.
맡겨.
전쟁터예요.
안 죽이려고. 대가리 짱구 양끝 굴렸는데
Yes!
제가 도울 수 있는 일이 있을까요?
어라? 베이라 세졌잖아.
도와줘서 고마워요.
제 행동하고 생쇼를 해봤는데 그냥 땅일로 패스가 되는 거 보면 그래서 이난나가 그다지 막 활약한 게 없다고 말씀드렸는데 초반에
뭘로 하지? 뿅뿅뿅!
이 구도가 나와야지 쭉 넘어갑니다. 얘가 옆으로 쏴버리면 길막 돼가지고 한 턴을 버려가지고 클리어가 안 되더라고요.
승리가 머지않았어요.
정신 차려.
여기서 마약 넘기고 똥딜 해주고
몸풀기 끝. 와라! 와라!
뭘로 하지? 멍청이 하나 탈락!
제가 도울 수 있는 일이 있을까요?
면제같이 딱 붙여놔야 돼요.
도와줘서 고마워요.
그래야지 파이팅을 다 먹어가지고.
분부하십시오.
정신 차려.
베이라, 진지하게 간다.
난 더 강해질 거야.
그 뭐지?
어라? 베이라 세졌잖아.
마이타로 해봤는데 마이타는 한두 대 맞으면 갑니다. 우주로.
분부하십시오. 함께 싸워요. 함께 싸워요.
고마워요.
어라? 베이라 세졌잖아.
정신 차려.
2배속을 안 하는 이유는 이거 웬만하면 그냥 한 땀 한 땀. 그런데 그러고 보니까 이거 이성 이별로 깨가지고
뭘로 하지?
의미가 없기는 해요.
제가 도울 수 있는 일이 있을까요?
결국 나중에 한 번 더 해야 돼가지고. 딜이 부족한 건 어쩔 수가 없습니다. 이거. 여기서 딜을 더 늘리는 캐릭터가 없어요.
분부하십시오.
라비에가 저는 만 정도 박을 수 있는 캐릭터인데
정신 차려. 와라! 와라!
이 정도 뭐 7000? 라비에 말고는 이렇게 박는 애가 잘 없으니까.
뭘로 하지?
에다를 한번 들고 와봤거든요.
제가 도울 수 있는 일이 있을까요?
에다는 근데 중간중간 하는 게 너무 없어가지고 말리는 애고,
도와줘서 고마워요.
그리고 툭툭 한 대 맞으면 죽어가지고 결국은 이렇게 각 말고는
분부하십시오.
정신 차려.
렙 오르기 전에는 3, 4렙만 더 올라도 깰 것 같은데 우리 신 말고는
꺼져!
뭘로 하지?
<laughs> 답이 없습니다.
제가 도울 수 있는 일이 있을까요?
버텨지는 게 안 돼가지고. 지금 악마가 쌓이니까 그래도 살기는 살았어요.
분부하십시오.
악마 쌓인 스탯이 한 51렙쯤 되지 않을까. 지금 6렙.
정신 차려.
그리고 이 두 마리가 넉백이 안 돼요.
베이라 죽기 싫어.
제가 괜히 딜을 하고 있는 게 아닙니다.
제가 도울 수 있는 일이 있을까요?
어라?
넉백 면역이라 가지고, 그러니까 총 4마리가 넉백 면역이라 가지고 개고생을 하는 겁니다.
베이라 세졌잖아.
버텨낼 거야. 분부하십시오.
이쯤 되니까 이제 슬슬 버티네요.
정신 차려.
얘들 죽었으면 저 그냥 try 망한 거라 가지고
와라! 와라!
들어가게 해야겠죠. 더 이상 어떻게 짜낼 게 없으니까.
베이라, 진지하게 간다.
더는 도망칠 수 없어.
너무 없었나 이거.
야, 고맙다.
어라? 베이라 세졌잖아.
<laughs> 나쁘진 않네.
이제는 그냥 다구리입니다.
분부하십시오.
야, 고맙다.
함께 싸워요.
정신 차려.
뭘로 하지?
더는 도망칠 수 없어.
어라?
그리고 이 멀리서 쏴야 되는 애들이
베이라 세졌잖아.
분부하십시오.
처음에 뭐라고 해야 되지?
정신 차려.
그냥 일반적인 베이라나 이런 애들이 옆주거나 앞주고 맞으면 5천에서 한 7천 들어와요.
몸풀기 끝.
할 수가 없어요.
뭘로 하지?
더는 도망칠 수
얘가
야,
없어.
어그로를 안 끌어주면 힘들 겁니다.
고맙다.
분부하십시오.
이제 뭐하지?
정신 차려.
소오콘은 뭐 할 게 없네요.
와라!
바로 바뀌어가지고.
와라!
이 3별은 솔직히 15턴으로 클리어했는데 11턴으로 줄이는 게 불가능하다고 생각돼가지고.
뭘로 하지?
아, 님들 절대 진짜 각인 물물물 노리지 마세요. 아, 나 진짜 이거만 보면 혈압 오르네. 저 60개인가 있었거든요. 이거 검, 전설 검 각인하는 거 대검, 아, 대검이 아니라 보검. 이 꼬라지입니다. 60개 그거를 좋은 거 넘겼다가, 그러니까 덮어 씌운다는 개념을 몰랐어요. 처음에 돌릴 땐. 그래서 박아놓고 다시 돌리고 좋은 거 다시 엎어버리고 그렇게 했어야 됐는데, 멍청하면 뭐 손발에 고생해야죠. 다들 참고하셔서, 야, 이별이라서 참고고 알아서 하세요. 안녕.